K-패치 레벨업 퀴즈쇼.
퀴즈 위의 아이돌!
긴장돼. 잘 지키지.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여자친구 문제 주세요.
로봇!
아, 삐리삐리.
삐리삐리 로봇!
삐리삐리. 빵상, 빵상.
외계인!
정답!
아, 귀여워!
뭐가 될 상인가?
관상!
정답!
아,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돼?
할 수 있어!
영어로!
나!
영어로 너너!
유! 예린!
영어로 너너!
패스!
아, 오케이. 유! 아, 이거 약간 사자성어인데 이렇게 편하게 하려고.
유유! 유유상종!
어, 맞아.
정답!
우와.
와, 잘한다. 엄지 씨, 하세요. 뭐야, 보여주기 무대. 뭐야 이게? 그냥 하는 춤.
그냥 프리스타일!
막춤! 막춤!
아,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너무 아쉽. 아, 그래 너무 귀여워. 뭐가 귀여워요 이게.
야, 니네 진짜 니네끼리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MC 찬스가 있는데.
나 막춤 알았는데 니네, 야, 니네끼리 똘똘 뭉쳐서 니네끼리만 하고,
아, MC가 너무 빨라가지고.
아, 오빠 쉬라고.
어? 아, 너무 쉬고 있잖아, 계속.
근데 지금 세 문제 맞춰가지고 약간 팀원들에게 미안하세요?
예.
그러면 막춤으로 한번 만회할까요?
엄지 씨, 하세요.
그러면 막춤으로 한번 만회할까요? 자, 엄지 미안한 마음을 담아서 막춤 갑니다. 아, 귀여워. 귀엽다. 와, 엄지. 와, 와, 와.
자, 갈게요. 문제 주세요.
두 글자. 아, 향수! 네 글자. 바다 모시기. 해물파전! Yes!
Yes.
우와, 우와. 잘한다. 네 글자. 빵! 네 글자. 빵! 피구, 피구! 야구! 사자성어. 사자성어. 넘길게. 패스.
자, 패스.
패스, 패스. 언니 패스.
뭐야?
무심코 던진 돌에 개구리가 죽어? 사자성어! 어? 돌? 돌아. 어떡해, 어떡해. 찬스!
몰라. 몰라. 뭐야?
선생님! 일석이조.
하나의 돌로 두 마리의 새를 잡는다 이렇게 했으면.
네, 근데 내가 새도 표현했고 돌도 하나라고 표현했고.